기부금 조정명세서 중소기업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기부금 내역을 줬네요. 법정 기부금 1,000만 원, 우리 법정 기부금 KBS 2천만 원, 총 3천만 원이죠. 결국 국방헌금하고 수재민 돕기에 대한 겁니다. 그리고 지정기부금을 줬는데 지금 3천만 원인데 단기 약속어음으로 지급했대요. 그래서 어음 만기가 내년도죠. 따라서 이것은 기부금 현금주의죠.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는 기부금이 내년도 기부금이니까 올해 세무 조정하시겠죠. 따라서 손금불산입 유보 처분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향후의 회비, 이것은 대표이사 고향 향후회라고 되어 있죠. 결국 이것도 우리 비지정 기부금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소득 처분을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결국 대표이사가 한 거죠. 따라서 이것은 손금불산입 상여로 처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년도 이월결손금 5천만 원이 있다고 되어 있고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명세는 담갔다면서 지정기부금에 대해서 한도 초과액이 700만 원인데 기공제 금액이 300만 원이 있대요. 결국 400만 원에 대해서 손금산입 여부를 단기에 검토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기부금 전 세무조정 사항 해갖고 당기순이익, 차감조정, 가산조정 있죠. 여기에 가산조정 우리 두 가지를 합쳐야겠죠. 결국 3천만 원 어음 기부금하고 4천만 원 비지정 기부금 다 합치면 이게 얼마입니까? 1억 2천이 되는 거죠. 1억 2천. 따라서 차감 소득은 3억이 되는 거죠. 2억에서 1억 2천 더하고 2천만 원 차감하니까 결국 3억이 차감 소득 금액에서 법정 기부금을 더하면 3억 3천. 이게 기준소득 금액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한도 계산할 때는 기준소득 금액을 계산해 갖고 우리가 한도를 계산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도 계산, 법정 기부금은 3천만 원이죠. 그리고 지정기부금은 지금 400만 원에 대해서 손금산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법정 기부금 한도는 기준소득 금액에서 이월결손금을 차감하게 돼 있죠. 우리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이월결손금 기준소득의 100% 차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준소득 금액이 3억 3천이고 우리 지금 이월결손금 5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기준소득 금액 이내에 다 차감하게 됐어요. 따라서 50% 곱하면 1억 4천이죠. 결국 법정 기부금 3천만 원은 손금 산입 되는 거죠. 그래서 별도 세무조정 없고 법정 기부금 한도 초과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정기부금 한도 초과는 똑같죠. 기준소득 금액에서 이월결손금 차감하고 우리 손금 용인비 앞에서 3천만 원에 대해서 손금 받았죠. 여기에 10%를 곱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3억 3천에서 5천하고 3천, 3천은 앞에서 법정 기부금 손금 인정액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에 10% 하면 2,500만 원이 지정기부금 한도입니다. 그러면 2018년 400만 원에 대해서 우리 손금 산입할 수 있죠. 따라서 이것은 우리 정기기부금 손금 산입, 이것은 별도 세무조정하지 않지만 우리 법인세 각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즉 신고서에 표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 각 3년 소득 금액은 3억에서 출발하겠죠. 3억은 뭡니까? 차가감 소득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에 2018년 기부금에 대해서 손금 용인됐죠. 결국 2억 9,600만 원이 우리 이 기업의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되는 겁니다.